우리 반 선생님은 언제 어떻게 우리 반 선생님이 되셨을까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초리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반 담임선생님 배정의 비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담임 선생님을 포함해서 과목별 전담 선생님까지 과연 언제 어떻게 정해지는 걸까요? 이전 영상이었던 반 배정의 비밀, 또 생활기록부의 비밀에서처럼 학교마다 또 지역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어, 영어, 체육, 과학 등 담임이 아니라 전담 교사를 희망하는지도 써내게 됩니다. 희망학년과 전담 교사를 희망하는지 여부를 정했으면 업무를 신청하게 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업무에 대한 부분은 모르셨을 것 같은데 거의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아이들을 가르치는 수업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학교폭력, 어, 방송, 교과서 선정 및 분배, 체육, 다문화교육, 인성교육, 학교 안전, 또 돌봄 관리 등등 학교와 관련된 수많은 일들을 맡고 계십니다. 물론 업무마다 난이도 등급이 있어서 소위 힘든 업무, 예를 들면 교무부장, 연구부장, 뭐 체육부장, 정보부장, 학년부장 등등 이런 부장 업무를 맡게 되는 경우는 다음 해 지급되는 성과급에서 아주 약간의, 약간의 이득을 볼 수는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선생님들이 어, 일 차적으로 본인이 희망하는 학년과 업무를 신청서에 적어서 내게 되면 이제 신청 학년이나 업무가 겹치지 않으면 별다른 경쟁 없이 배정이 되는데, 만약 나 말고도 같은 학년이나 같은 업무에 지원한 선생님이 더 있다. 그러면 이제 학교마다 정한 기준에 의해서 배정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럼 그 기준이 무엇이냐? 첫 번째는 이 학교에서 얼마나 근무를 했는지, 두 번째는 전년도에 어떤 업무를 했는지, 세 번째는 교육 경력입니다. 만약에 이 세 가지 조건으로도 배정하기가 어렵다면 선생님들의 자격증이 일 급 정교사 자격증인지 아니면 이 급 정교사 자격증인지 등등 또 다른 것들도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나이, 성별, 경력 등등을 고려해서 한 학년에 다양한 선생님들이 골고루 배정이 되도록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물론 모든 절차는 일방적으로 정해지는 것은 아니고요. 어느 정도는 교장, 교감 선생님과 대화와 합의를 통해서 조율을 하게 됩니다. 우선 가장 먼저 정하는 것이 바로 부장 선생님들인데요. 각 학년마다 부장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일 학년 부장, 이 학년 부장, 뭐 삼 학년 부장, 육 학년 부장 이런 식으로. 보통은 교육 경력이 가장 많고 이 급 정교사 자격증을 가진 선생님들보다는 그래도 이왕이면 일 급 정교사 자격증을 가진 선생님들이 하는 것이 일반적이고 상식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일 학년과 육 학년 같은 경우는 선생님들이 맡기를 꺼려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 학년은 담임 업무 외에도 입학식 관련 업무, 또 아이들이 이제 막 유치원에서 초등학교로 넘어왔기 때문에 이 유치원생이던 아이들을 초등학교에 적응시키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육 학년의 경우도 중학교 배정 업무나 졸업 관련 업무가 상당히 많고 또 아이들의 발달 단계 특성상 사춘기가 오는 아이들이 상당히 많아서 육 학년도 비교적 어렵습니다. 학년 부장 선생님 외에도 이제 교무부장, 또 연구부장, 그리고 생활부장, 체육부장 등등 업무와 관련되는 부장들을 누가 할지도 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부장 선생님들과 교감 선생님들, 또 인사위원으로 뽑힌 선생님들이 모여서 나머지 선생님들의 배정을 협의합니다. 물론 이 모든 과정도 교감 선생님 주도하에 교장 선생님 그리고 선생님들과 협의를 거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교장, 교감 선생님이 최종적으로 검토하는 과정에서 희망했던 학년이 아닌 다른 학년으로 담임 배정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장, 교감 선생님이 학교 전반적인 인사에 관한 책임을 맡고 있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에게는 각 반 담임 선생님이 책임자라면 이제 선생님들의 책임자는 교감, 교장 선생님이라고 비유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담임 선생님들이 최종으로 확정이 되면 이제 삼월달 개학일이 되기 전에 음, 모든 선생님들이 학교로 출근을 합니다. 그리고 그때 교장, 교감 선생님께서 최종적으로 확정된 각 반 담임 선생님들의 업무와 학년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선생님이 희망하는 대로 학년과 업무가 반영이 될 수도 있지만 그대로 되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정해지게 되면 아주 특별한 일이 있지 않는 이상은 그대로 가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럼 선생님들의 반배정은 어떻게 하느냐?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첫째, 교장, 교감 선생님께서 선생님들의 반배정까지 확정해서 알려주시는 경우. 둘째, 학년만 정하고 반은 선생님들끼리 모여서 제비 뽑기나 또는 대화와 협의를 통해서 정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정리하자면 초등학교 담임 배정은 십이월 중순에서 또 십이월 말까지 선생님들이 각자 일 지망부터 삼 지망까지 희망 학년과 희망 업무에 대한 신청서를 내고 또 중간에 인사위원, 또 부장 선생님들, 교감, 교장 선생님과 협의 과정을 거친 뒤에 최종 결정은 교감, 교장 선생님이 일정 기준에 근거해서 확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희망하는 대로 될 수도 있지만 신청자가 많으면 원하는 학년과 업무에서 밀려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담임교사의 경우는 교장, 교감 선생님이 반까지 정해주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학년만 정한 뒤에 선생님들끼리 모여서 제비뽑기를 하거나 아니면 대화와 협의를 통해서 정해지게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담임교사 배정의 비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